안녕하세요. 곽윤철 아이연구소의 곽윤철입니다. 오늘은 이제 울을 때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되지? 아기가 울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지 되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기가 울면 아, 아 이러고 울잖아요. 그 아이가 만일에 잠에서 깨는 단계에서 운다 그러면 그때 너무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눈으로 먼저 안아주면 좋아요. 아기가 울을 땐 일단 눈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이가 나를 쳐다보고 울면 엄마가 축복이 엄마 찾았어? 엄마한테 왔어? 엄마 불렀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아기가 앙, 앙 울면 그런 거 저런 거 전혀 보지 않고 즉각적으로 안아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아이가 위험하지 않다 그러면 몸으로 즉각적으로 안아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눈으로 아기를 보고 아기의 울음을 따라오는 거거든요. 아기가 앙, 앙 하고 울면 엄마가 어, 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아기들은 그때 엄마가 어, 어 하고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울음을 울다가 그치고 엄마를 한번 쳐다보고 다시 울기도 하거든요. 내가 아이의 울음을 똑같이 따라했더니 어떻게 반응하지? 이 아이의 울음의 톤이 달라졌나? 이거를 보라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으면 그때 엄마가 아이한테 말을 하는 거죠. 엄마 여기 있어. 축복아, 엄마 불렀어. 엄마 보고 싶었어. 엄마 어디 갔나? 엄마 이러고 부른 거야. 그냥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 엄마가 이렇게 했는데도 전혀 반응 없이 강하게 운다 그러면 그때 아기를 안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때 안아주면서도 똑같이 아기를 이렇게 안고 있을 때 얘가 이렇게 엄마한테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엄마가 얘를 이렇게 안아보면 얘가 나한테 안기는지, 그러니까 이 몸이 와서 이렇게 기대면서 얘가 안기는지 아니면 이렇게 몸을 뻗팅기는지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울더라도. 그러면 애기가 뻗팅기면 그냥 다시 조금 내려놓고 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얘가 뭐라고 말을 하지? 근데 애기가 그때 엄마한테 안기면 엄마가 얘를 이렇게 안고 있는 상태에서 이 아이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을 하면 이 몸에서 울림이 있거든요. 엉 하면 지금 엉 하는 이 울림이 지금 제 이 손바닥 안에서 이거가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말을 하면 여기에서 그 진동이 느껴지는데 아기가 이렇게 안고 있는 상태에서 엄마가 아이에게 축복아 한숨 자고 일어났지? 엄마 여기 있지? 엄마 찾았어? 이렇게 말을 하는데 단순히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엄마는 몸과 몸으로 이 아이와 대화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 엄마가 축복이 한숨 잘 자고 일어났어? 그래, 그랬구나. 이러면서 엄마가 이 아이의 기분으로 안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기가 앙, 앙, 앙 하고 울을 때 왜 이렇게 울어? 됐어, 됐어, 이제 그만해. 엄마 여기 있어. 막 이렇게 하면 엄마가 아이 감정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엄마도 되게 막 그때부터 가슴이 막 이렇게 두근두근 되고, 그리고 이 아이의 울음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해주고 싶고, 그리고 아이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몸을 막 뻗치면서 계속 울고 이러면 막 여기서 감정이 같이 막 올라가고, 그런데 그 과정에서 만일에 남편이 뭐 늦게 들어온다거나 잘 협조가 안 되거나 저쪽 가서 게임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 이렇게 폭발을 하게 되고, 남편한테 그 다음에 애기한테 막 이 감정이 막 엄마가 이 주체할 수 없는 감정이 막 휩쓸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애기가 막 울을 때 엄마가 애기의 감정으로 들어가지 말고, 애기가 울을 때 엄마가 마음이 불편하지 않다, 평온을 유지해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애기가 울면 엄마 마음은 조급해지고 뭔가 두려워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막 이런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하죠. 당연한데 나는 어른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이한테 그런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왜 울어? 엄마 여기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막 이렇게 쫓기듯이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아기를 안은 상태에서 엄마 불렀어? 엄마한테 왔어? 오늘 밖에 날씨가 되게 좋지? 그랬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얘가 그때 이래고 울잖아요. 아니면 아 이래고 울 수 있죠. 그러면 뭐라고 말하냐면 크고 강하게 울면 이렇게 크고 강하게 울 정도로 뭐가 힘들어? 뭐가 속상해? 그래. 그랬어? 얘가 앙, 앙 하고 우는 거잖아요. 그러면 엄마가 똑같이 그래, 그랬어? 그런 말이 하고 싶었어? 그래, 그랬구나. 이렇게 계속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대답이 이 진동과 얘도 이 진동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엄마의 심장의 박동이 이 아이가 느낀단 말이에요. 그리고 엄마가 어떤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힘들었어? 그랬어? 그런 일이 있었어? 그렇게 자꾸 듣는 거죠. 울음을 들으면 이상하게 내가 감정이 이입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아이의 울음을 인정하게 되고 공감하게 되면서 아이가 울을 때 뭔가 기다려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때 이 아이가 앙, 앙 하고 울면 엄마는 똑같이 어, 어 하는데 그때 앙, 왜 이렇게 울어? 이거와 그랬어. 그래, 그랬구나. 이게 별거 아닌 그런 단어의 차이인 것 같지만 엄마가 어떤 단어를 쓰느냐, 어떻게 엄마가 울음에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그 울음이 한 시간을 울어도 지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엄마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현실에서도 그게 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현실입니다. 이거는 제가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아주 오랜 세월 만나면서 실제로 저는 지금도 아기가 울면 심장이 떨리거든요. 엄마만큼 제가 울음을 굉장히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 아이가 안 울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여기까지 찹니다. 그런데 그때 안 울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생각은 주체가 바로 저란 말이에요. 근데 아이는 울어요. 그럼 도대체 얘가 왜 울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 울음에 따라 울고 반응을 하게 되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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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게도 내가 마음이 이렇게 차분해지고 그 울음을 인정하게 되고 그 울음에 공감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울음을 멈추는 거는 누가 한다고요? 아기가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울음을 멈추게 하는 사람은 절대 엄마가 아니고 아빠가 아니라는 거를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울음을 울고 싶은 건 누구냐면 애기예요. 얘는 울고 싶어요. 어떤 이유인지는 지금 현재 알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얘한테 줄 수 있는 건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는 보살핌을 받고 있어. 진짜 엄마가 이 아이에게 주고 싶은 건 괜찮아. 여기는 안전해. 이거잖아요. 그런데 거두절미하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 나중에 괜찮다니까 왜 이렇게 울어? 이렇게 넘어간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괜찮다라는 말을 더 풀어내는 거죠. 그랬어, 그랬구나. 이렇게 힘차게 울 정도로 엄마가 말하고 싶은 게 있어. 그런데 엄마가 못 알아들었어. 엄마가 잘 모르겠어. 엄마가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를 모르겠어. 이렇게 계속 엄마가 긍정적인 단어, 명사를 써서 그 말을 애기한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하게 되면 이 아이도 울음이 잦아들지만 더 신기한 건 내가 그 울음이 종결된 뒤에 굉장히 괜찮은 엄마 같은 그 느낌, 그러니까 뭔가 뿌듯함을 경험하는 그 시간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아기가 뭐 하루에 10번, 20번 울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울 때마다 매번은 아니더라도 처음에 아기를 막 양육하는 시점에서 한두 번 엄마가 조금 더 이성이 있는 시간대에 조금 조금 시도를 해보면 내가 얼마나 이 아이를 관찰하려고 그러는지, 이 아이의 마음이 뭔지, 그리고 이 아이의 마음을 들으려고 하는지를 나도 느낀다는 거예요. 내가 얘한테 했던 말의 톤, 내가 얘를 안고 축복이 그랬어, 그랬구나 이렇게 말을 할 때 이 손의 놀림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왜 이렇게 울어, 엄마 여기 있어, 도대체 왜 이렇게 울어, 그만 울어, 됐어, 됐어 이렇게 되면 이 손이 급해져요, 같이. 근데 그게 아니라 축복이 그랬어, 그랬구나, 엄마한테 그런 말이 하고 싶었어 이렇게 되면 이 손의 놀림이 이렇게 같이 느려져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말을 하는 이유, 그렇게 내가 취하는 이유는 내가 이 아이한테도 지금 괜찮아, 엄마 옆에 있어, 지금은 안전해, 이런 안정감을 주는 역할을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내가 나 자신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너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 너는 지금 좋은 엄마야, 너는 지금 이 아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듣고 있어 라는 거를 내가 나 자신한테도 계속 끊임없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커뮤니케이션에서 제일 중요한 게 셀프, 자기 자신과의 대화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기를 양육하면서 내가 얼마나 괜찮은 엄마인지, 내가 얼마나 아기에게 진심을 다하고 아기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그거를 여러분들도 스스로가 여러분에게 주어야지 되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언제냐면 바로 아기가 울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이 아이의 울음을 내가 어떤 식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조금씩 느낄 때 여러분들은 양육 효능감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양육 효능감이 내가 했던 말의 톤, 내가 했던 단어의 선택, 그리고 내 손놀림 이런 거에서 종합적으로 다 나온다라는 거죠. 누군가가 나한테 너 되게 잘하고 있어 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과의 그런 과정에서, 아기와의 과정에서 저절로 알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엄마한테 충분히 습득이 되면 아기가 4살, 5살이 됐을 때 장난감 사내놓으라고 그러고 어떤 요구가 있어서 막 뒤로 넘어지면서 막 운다라고 쳐요. 그러면 그때 그것이 나오게 됩니다. 저 장난감이 갖고 싶어서 뒤로 넘어질 정도로 저 장난감이 갖고 싶어? 갖고 싶겠다. 그러면 아기가 탁 달라져요. 근데 너 저거 저번에도 샀는데 이걸 또 사달라 그러면 오늘 안 돼. 빨리 가. 막 이렇게 되면 아기는 거기서 더 무너지는 건 큰 아이들을 키워본 분은 금방 알잖아요. 근데 그때 아이의 막 그 격한 행동, 그리고 강한 행동, 그렇게 강한 행동을 하고 그렇게 격한 행동을 할 정도로 저게 하고 싶어, 저게 갖고 싶어.
엄마가 그 말 한마디를 제일 처음에 탁 넣어주면 아이들이 캄 다운이 확 되는 거를 이미 엄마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4살, 5살 됐을 때 새삼 하려고 하면 못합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아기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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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을 때, 또 잠투정으로 울을 때, 그럴 때 시도를 해보면 나중에 4살, 5살 됐을 때는 요즘 말로 껌이 되는 거죠. 그쵸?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